모임 때 이거 좀 협찬 좀 받아야 되겠다. <laughs> 여기 와.
그거 얘기해야 돼.
여기 이제 전원선이고 이건
오, 색깔도.
오.
아. 안녕하세요 형님들, 멸치입니다. 저번 주 주말에 티니위미 첫 구독자 모임에 게스트로 초대를 받아서 갔었는데 도착하니까 이제 웰컴 기프트를 또 챙겨주셨어요. 처음에 봤을 때는 에? 이게 뭐지? 했었는데 아, 저기 티니위미께서 또 직접 제작하신, 한번 볼까? 랜턴인데, 야, 이런 거를 직접 제작하신다고? 너무 대박인데?
어.
나는 왜 이런 걸 못 만드는 거야, 형님?
우와.
어? 자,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?
와, 귀엽다 이거.
이게 뭐야?
거기가 고리인가 보다.
여기 고리가 두 개.
아, 거기 충전.
알았어.
그걸 땡기면은, 아.
아, 이렇게.
오.
아, 이렇게.
야.
이렇게. 알았어. 여기 한번 해볼게.
와, 이쁘다. 나 이거 필요했는데.
그니까. 그니까.
진짜 나 이거 필요했었어, 형님. 왜냐면 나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이거 하려고 했었는데.
야, 잡아봐. 아, 요런 느낌으로.
응.
그렇지, 그렇지.
나 뭔가 되게.
아, 이렇게. 나 이거 필요했는데.
나도 필요했어. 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.
그러니까, 와.
야, 괜찮네.
그러니까. 이거 수건도 이쁘다.
요렇게. 그거 잡아봐. 거기 걸어봐, 하나.
밤에 하면 이쁘겠다, 다 같이.
그러니까.
여기까지.
거기까지? 아, 길이도 꽤 되는데?
이렇게 해갖고. 아니야, 됐어. 여기다 올려놔.
아, 올려놔.
아, 요런 느낌으로. 아, 이거 나 필요했는데. 이런 거를 잘 만드시네.
그니까.
좋네. 이거 우리 3개 받았잖아.
그니까.
근데 내가 보니까 이거 한 개 가지고 살짝 모자란 감이 있어. 몰아주기?
<laughs> 아니, 같이 다니는데 같이 쓰면 되지.
<laughs> 아, 그러네.
<laughs> 맨날 같이
어? 아, 그러네.
우리 지금 계속
다니는데.
아, 그러지.
형제 우애인데.
야, 내가 봤을 때는 우리 그 봉다리 형이 눈치가 빠른데?
<laughs>
바로 질 것 같으니까 꼬랑지 내리는데? 이렇게.
야, 대박이네.
괜찮네.
오, 너무 잘 만들었는데?
가격이 얼마냐가 중요한 건데 가격을 안 물어봤네.
판매용으로 만든 건가?
판매용으로 만드신 것 같은데? 이렇게 하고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딱 여기 고리가 딱 있고.
그치, 그치. 오, 마무리까지 깔끔해 아주.
야,
뭐라고 써 있어?
여기 아, 오,
또 뭐, 오, 또.
오,
없어 없어. 오, 이거 괜찮네.
오, 이야.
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충전. 좋네. 잘 만드셨네.
차로 다 모아서 했나 보다, 그치?
그러니까.
괜찮은데?
좋다, 이거.
이거 야, 이거 <laughs> 집에 갈 때 말씀드려가지고 주캠 이거 좀 협찬 좀 해달라고 말씀드려.
어.
이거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다.
우리 김 PD 투입해야 되겠네.
그래. 김 PD 출동.
아, 요런 건 이제 내가 말하면 돼. <laughs> 나중에 갈 때 요거 괜찮으니까 우리 청소할 때 협찬 좀 해달라고. 처음에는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진짜 잘 만드셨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가격이잖아요. 가격이 보니까 26,900원입니다. 야, 이거 26,900원이면 뭐가 남는 거야 이거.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근데 가격도 너무 좋고, 그리고 이제 어떤 이 핵심적인 기능이 뭐가 있냐면, 일단은 10m 충분히 우리가 그 한 개 정도 사면 쓸 수 있는 한 10m 정도 길이가 되고, 전면 라이트, 그리고 뭐 비상 라이트 이런 것도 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날 확인을 해봤는데 배터리 그 사용량이 보니까 한 8시간에서 9시간 정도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. 배터리도 용량이 좀 큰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라이트 조명도 4가지 패턴으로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거, 이게 또 생활방수가 또 된답니다. 생활방수 또 꼭 필요하지. 이렇게 해가지고 26,900원에 파시는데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브라보 형님들한테 소개를 해도 이건 되겠다. 왜냐면 써보시면 아, 이게 진짜 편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, KC 인증이 완료된 그런 제품입니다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컬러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, 하나는 제가 지금 리뷰하고 있는 검정색, 그리고 하나는 카키색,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니까 본인 취향에 맞는 컬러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구매 좌표를 제가 설명란에 남겨 놓을 테니까 또 필요하신 분들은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 형님들. 멸치였습니다.